자, 지금까지 찍었던 영상 하나도 안 찍혔습니다. 안 눌렀습니다. 모르고.
어?
<laughs> 지금부터 찍는 거야. <laughs> 아이 참. 아까 찍었던 거는 버튼이 안 눌렀었네. 오늘 달은 초승달. 정말 조그만 달. 그리고 별이 많은데 이게 이 카메라로는 별이 잘 안 잡히네. 이거 별 진짜 많은데 하늘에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 잘 안 나오네. 막둥이 댄스 타임. 댄스 타임. 흥에 겨운 막둥이 댄스.
그만.
뭐 그만이요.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. 댄스 타임. 막둥이 댄스 타임. 그래도 춤을 잘 추진 않은데 춤추는 걸 좋아하네 막둥이가. 보니까 춤은 막춤이야. 춤은 막춤. 춤을 즐겨 하지만 그래도 안 추우니까 나와 있어도 좋네.
어.
그지?
어.
요거 캠프파이어 하고 이제 마지막 라면 먹방 하고 그 다음에 텐트에 들어가서 영화 한 편 보고 자야지.
어. 손흥민 하나?
손흥민 하면 손흥민 보고. 모닥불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탄다. 모닥불이 예쁘게 아주 잘 타고 있습니다. 모닥불이 아주 예쁘게. 여기서 찍으니까 잘 나오네. 환하게. 아씨, 나한테 연기 다 와.
왜 다 여기로 가지? 왜 저리로 가? 왜 일로 가지?
막둥이 오늘 기분 좋겠네. 갑자기 총이 생겨서.
응. 아빠가 막 갑자기 사줬어. 아, 현직이다.
그런데 원래 오늘 총을 살 계획은 없었잖아.
어. <laughs>
근데 갑자기 진짜 이루어진 거야.
어.
아이 참. 댄스 타임.
그만.
<laughs> 그만. 뭐가 그만이야. 그만은. 그러다가 날아가면 다쳐. 하지마.
저 달 진짜 신기하다. 맨 뭐 손톱 깎은 것처럼 끝에만 딱 있어. 되게 얇게. 그지? 어우씨, 깜짝이야, 씨.
왜 태워버려?
그거 태워버린다고? 안 가져 놀고? 뭐야? 흥겨운 끼를 주체 못하는 막둥이. 계속. 아, 뭐야, 깜짝이야, 씨. 괴물이야. 계속 춤추고 있어. <laughs> 으흐, 으흐. 불 잘 탄다. 자, 조금 이따 봅시다. 불 좀 한번 찍을까, 영상 좀? 어우, 불멍. 불멍하세요, 구독자님들. 불멍하면 스트레스가,
아니야, 구독자님 이름 악어야.
구독자님들 스트레스 해소됩니다.
아니, 악어라고.
뭐야.
구독자님 이름은 이제 악어야.
안녕, 이따 봐요. 안녕해.
안녕!